네, 그냥 정면이면 될 것 같은데, 그쵸?
아, 그죠?
어떻게 좌우 할까요? 일단 정면 먼저 가겠습니다. 네. 자, 이제 좌 갈까요?
살짝 좌, 살짝 좌.
네, 좌, 살짝.
살짝 좌. 자, 형님 가봐요.
네, 이제 우 가겠습니다. 우는 뭐 어떻게 되지?
화이팅 이런 거 안 하나요? 화이팅.
화이팅! 네, 이거까지 하고요. 자, 다 같이 화이팅하고 마칠까요?
네.
네.
화이팅!
네, 미드나잇 화이팅 하시고.
아, 예, 미드나잇 화이팅.
미드나잇 화이팅! 여러분 감사합니다. 네, 박수 좀 쳐주세요. 저희 민망한데. 감사합니다.